안녕하십니까, 한국남자입니다. 네, 이번에 테슬라 모델 S하고 테슬라 모델 X가 약간의 부분 변경 모델이 시행이 되는데요. 어떤 부분이 바뀌는지 또 어떻게 바뀌는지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이번에 변경되는 모델 같은 경우는 현재 제작에 들어가 있고요. 다음 달부터 고객에 인도된다고 합니다. 어, 일단 북미 시장에서부터 시작을 할 예정이고 추후에 계속 여러 테슬라가 판매되는 모든 곳의 모델 X와 모델 S의 부분 변경 모델이 시행된다고 하니까요. 기대해 볼 만합니다. 일단 모델 S하고 X가 부분 변경 모델이 되는데요. 외장은 물론이고 실내 부분도 완전히 바뀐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부분이 바뀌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모델 X는 앞에 범퍼 모양이 많이 바뀝니다. 그동안에 테슬라 같은 경우 약간의 페이스리프트를 시행한 적이 있는데 그때마다 가장 먼저 바꾼 부분이 앞범퍼 모양이었어요. 이번에도 모델 X 같은 경우는 앞범퍼 모양이 바뀌게 되고, 그럼 모델 S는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볼까요? 모델 S 같은 경우도 역시 앞범퍼 모양이 바뀌었는데 모델 X와 마찬가지로 조금 더 스포티하게 어떻게 보면 좀 공격적인 스타일로 이렇게 바뀌는 것으로 볼 수가 있고요. 약간은 둔탁해 보였던 예전 모습보다는 좀 더 날렵한 모습이 인상적으로 다가옵니다. 특히 모델 S는 거기에 이제 후드, 본닛 모양까지도 약간 변경을 해서 좀 더 차가 잘 달릴 것 같은 그런 생김새를 보여주고 있네요. 물론 지금 현재 사진이나 일러스트로 된 그림으로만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지만 실제 보게 된다면 어떻게 다가올지 참 궁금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인테리어 부분에 상당히 많은 부분이 바뀝니다. 일단 한번 볼까요? 핸들을 한번 보시면 핸들이 반밖에 없죠. 네, 위에는 잘렸습니다. 처음에 이 핸들을 잡고 운전할 때는 되게 어색한 기분이 많이 들 것 같아요. 하지만 핸들 모양 자체가 밑에 반만 구성이 돼 있어서 앞에 계기판을 보는 시인성은 상당히 좋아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 이 핸들 모양을 미국에서는 요크 모양이라고 합니다. 요크가 뭐냐면 멍에라는 것이에요. 멍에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왜 소를 끌고 갈 때 보면 소뿔은 아니고 이렇게 소 목 근처에 U자 모양의 나무를 얹어서 뒤에 수레나 이런 것들을 연결해 갖고 끌고 가는 거를 예전 사진으로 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최근에는 사실 이런 모습을 많이 보지 못하지만, 근데 그 목에 걸려 있는 나무로 만든 큰 U자 모양의 고리 같은 걸 멍에라고 하는데, 이걸 소를 끄는 사람이 이 멍에를 잡고 가면서 소를 드라이빙 하는 거거든요. 아, 소에다가 드라이빙이라는 표현을 하니까 참 별로 마음이 좋지는 않은데요. 아무튼 그래서 소를 좀 이렇게 제어하는 그런 부분이 이 멍에라는 것인데, 북미에서도 이 모양 자체를 뭐 요크라고 멍에를 표시한 거 보니까 왠지 테슬라를 이끄는 스티어링의 의미와 뭔가 차를 제어하는 능력을 갖고 있는 그런 멍에의 느낌을 다 포함해서 표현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요크의 또 다른 의미로서 비행기 조종관을 얘기하기도 하는데요. 근데 이때 비행기 조종관은 보잉사의 비행기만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양대 큰 비행기 제작사 중에 또 에어버스라는 회사가 있죠. 유럽 연합에 기반을 둔 그 회사가 있는데, 에어버스에서 만든 여객기 같은 경우는 요크 모양의 조종관이 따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테슬라는 미국 차다 보니까 보잉사의 조종관을 의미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해보게 되네요. 네, 이건 여담이었습니다.
또 하나 특징적인 게 모니터예요. 보시면 기존에 있는 센터 모니터가 세로형 모니터였다면 새로운 테슬라 모델 S에 들어간 건 가로형 모니터가 들어가게 되고, 일단 눈으로 보기에는 기존의 세로형을 가로형으로 그대로 이렇게 돌려놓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그리고 여기서 더 특이한 점은 뒷자리에도 드디어 테슬라가 모니터를 넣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앞자리에는 센터 콘솔 박스 뒤쪽에 작은 모니터를 하나 넣어놨습니다. 핸드폰 사이즈만한 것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뒷자리에 앉아서 이걸 보려면 글쎄요, 좀 이렇게 가까이 가서 이렇게 들여다봐야 되지 않을까요? 화면 모니터가 너무 작기 때문에. 근데 이 모니터를 어디다 빼서 옮길 수 있는지, 아니면 실제 이 모니터가 몇 인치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도 아직 발표된 건 없어요. 다만 모니터가 이 자리에 이 정도의 크기로 들어간다라는 거를 사진으로만 확인이 가능하고 추후에 정확한 데이터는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새로 나온 테슬라 모델 S와 모델 X는 인테리어와 익스테리어가 약간 바뀐 부분이고 상당히 새롭게 혁신적으로 디자인이 돼서 나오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마지막이 아니고요. 일론 머스크가 또 발표하기를 Full Self Driving, 에프에스디라고 불리우죠. 기존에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천이십 년도까지 계속 이 부분을 시행한다고 발표를 했었는데 시행되진 않았어요. 그런데 요번에 다시 일론 머스크가 올해는 반드시 완전 자율주행차를 만들어서 올해 시장에 내놓겠다라는 부분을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온다고 저는 봐요. 근데 여태까지 이 부분이 상당히 늦춰져 온 걸 보면은 또 이번에도 더 늦어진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올해는 꼭 나온다고 하니까요. 한번 믿고 기다려보면 좋겠고, 어떤 형식으로 어떻게 운전하게 될지 이 부분도 정말 많이 궁금하고, 어떻게든지 이 Full Self Driving이 완성된 차가 나온다면 꼭 한번 시승을 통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고요. 이번에 시행되는 Full Self Driving의 버전 자체는 베타 버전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베타라는 의미는 프로그램이 모자라서 베타라고 하는 건 아니고, 도로에서 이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선 여러 법제화라든가 이런 것들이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할 때 테슬라에서 약간 회피할 수 있는, 아니면 어느 정도 책임을 운전자한테 전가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베타 버전이라고 하지 않았나라는 그런 느낌도 약간은 들기도 합니다. 근데 아무튼 어떤 성능으로 나오게 될지 그거를 한번 보게 된다면 정말 완벽하게 나타난다고 하면 이 베타 버전이라는 말 자체가 약간 겸손한 말이 될 거고요. 좀 많이 모자란다 싶으면 이거는 진짜 베타 중에 베타구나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에 테슬라가 모델 변경이 될 뿐만 아니라 새로운 모델이 추가가 됩니다. 모델 S와 X에 동시에 테슬라 플래드란 모델이 추가가 되는데요. 혹자들은 이거를 플레이드라고 읽기도 합니다. 하지만 플레이드는 틀린 영어 발음이고요. 여기서 I는 묵음으로 발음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플래드가 맞고요. 플래드라는 게 뭐냐면 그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시기에는 스코틀랜드의 치마라든가 이런 걸 보면 이렇게 체크 무늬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거를 플래드 문양이라고 하는데, 그 플래드 모델의 모델 S의 경우는 주행 가능 거리가 한 번 충전에 육백이십팔 킬로미터까지 가능하고요. 제로백 성능은 이 점 일 초입니다.
모델 X 같은 경우는 주행거리가 오백사십칠 킬로미터 가능하고요. 그리고 제로백 성능은 이 점 육 초예요. 플래드 모델은 모두 다 tri 모터라고 해서 모터가 세 개가 들어가서 가속 성능 자체는 되게 높아졌는데 실제 주행거리는 모터 두 개 사용한 롱 레인지보다는 약간 좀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충전해서 무조건 최대한 멀리 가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플래드 모델보다는 일반 롱 레인지 모델이 더 적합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여기에 플래드 플러스란 모델이 추가가 됩니다. 근데 플래드 플러스는 모델 X에는 추가가 되지 않고요. 모델 S에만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한번 충전해서 최고 주행 가능 거리는 팔백삼십칠 킬로미터고요. 한번 충전해서 상당히 많은 거리를 가게 되는 거예요. 경기 남부 정도에서 부산을 한번 충전으로 왕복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의 차가 나온다고 하는 건데요. 이 부분도 상당히 기대가 많이 되고, 과연 완충을 통해서 이 정도 거리를 주행하게 된다면 충전할 때 충전 시간은 기존의 배터리와 어느 정도 차이가 날지 이 부분도 상당히 궁금합니다. 그리고 최고속이 삼백이십이 킬로미터까지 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로백 성능은 이 점 일 초 이하라고만 표시가 되어 있어요. 테슬라에서 말하기는 일 점 칠팔 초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이 부분은 표시를 하지 않았습니다. 아무튼 플래드 플러스 모델도 모터 세 개, tri 모터가 적용이 되고 더 출력이 높은 차로 탄생되기 때문에 이 차를 타고 launch control 했을 때 그 느낌은 어느 정도가 될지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타볼 기회를 만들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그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네요. 일단 나오는 보도자료를 통해서만 여러분께 알려드린 부분이고, 좀 더 여기에 파생되는 궁금한 점이 여러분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차가 나오면 그 부분은 바로 해결이 될 거라 생각이 들고, 그 전에 만약에 다른 보도자료가 나오거나 아니면 뭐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announcing 하는 게 있으면 또 여러분께 바로 알려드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